안녕하세요, 애플파라입니다. 아이폰6플러스액정수리 하는 자재에 대해서 고객님한테 설명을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. 일단 먼저 아이폰6 플러스를 저희가 자재가 입고가 되면 고객님한테 먼저 공급해 드리기 전에 미리 자재 테스트를 해서 공급을 해드리고 있어요. 뭐 터치, 화면, 뭐 자재 이런 것들을 기본적인 걸 체크해서 최대한 좋은 품질로 공급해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 일단 저희 테스트 기기에 액정을 물려요. 그런 다음에 전원을 켜요. 그래서 이상 없이 뭐 하얀 화면을 봤을 때 멍들거나 이런 부분 있는지 체크를 해보고, 그 다음에 저희가 이거 키가 있어요. 단축키. 이걸로 이렇게 돌려요. 드래그를 해보세요. 그래서 이게 끊기는 부분이 있으면 터치가 안 되는 부분이 있는데 지금 보시면 이상 없이 잘 드래그가 되시죠? 이쪽만 하는 게 아니고 또 이쪽도 해보고, 그런 다음에 전원 버튼을 길게 눌러서 이 어두운 화면을 봤을 때 멍이 있는지, 이렇게 어두운 화면을 봤을 때도 멍이 있는지 체크를 해야 되거든요. 지금 보시면 깔끔하게 잘 나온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하시면 액정의 화면하고 터치는 이상 없이 체크가 되시고요. 그 다음에는 지금 액정을 열어서 이 자재 쪽인데 이 터치 패널이나 LCD 단자 손상된 부분이 있는지 체크를 해보는 거고, 그 다음에는 지금 저희가 이 터치 패널 정품 애플 마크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으세요. 저희도 이제 터치하고 LCD는 정품 그대로 사용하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정품 그대로 사과 로고가 있고요. 지금 이쪽에 보시면 정품 사과 로고가 있어요. 6 플러스는 지금 정품 로고가 이쪽하고 지금 이쪽 이 두 군데가 있으세요. 그래서 저희도 똑같이 정품을 사용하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저희는 이제 유리, 이 유리를 깨진 유리를 제거해서 새 유리를 작업해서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이 새 유리만 교체해서 작업되는 거고요. 터치하고 지금 이 LCD는 정품 그대로 사용하기 때문에 훨씬 정품 품질을 느끼면서 저렴하게 하실 수가 있으세요. 뭐 별도로 정품을 원하시는 분은 별도로 애플파라에서도 정품을 공급이 가능하니까요. 언제든지 문의하시면 두 개 다 가능하세요. 단지 저희 애플파라에서는 짝퉁이나 가품은 절대 취급하지 않습니다. 이상으로 애플파라에서 아이폰6플러스 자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